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왼쪽 상단에 매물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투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본오동 한양아파트와 신한아파트 사이에 있는 먹자골목 라인에 있는 주택으로 생활 편의상 위치는 정말 좋은 곳이랍니다. 상록수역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이며 특히 투룸인데도 모든 공간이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어서 큼직한 투룸 원하시는 분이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식이 좀 오래된 집이다 보니 리모델링을 하시면 더욱 좋을 듯 보이는 집입니다. 이 집은 총 5층 중에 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63.54제곱미터로 투룸인데도 면적이 아주 큼직합니다. 현재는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있으며 이사는 협의해서 정해야 합니다. 건물의 연식은 1995년식이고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큼직한 통발코니 1개, 창고 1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건물 앞으로 4대 정도 주차할 수 있으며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는 건물이지만 현재 고장으로 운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건물에 위반 건축물이 없는 상태로 깔끔한 세대입니다. 관리비는 월 10,000원이고요. 관리비는 공용전기와 계단 청소에 쓰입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남향이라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1억 2,500만원에 매매하고 있습니다. 큼직한 투룸 찾고 계신 분이라면 꼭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